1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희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이 성읍들 중에 하나에 도피하는 자는 그 성읍에 거하는 문 어귀에 서서 그 성읍의 장로들에 피해 자기의 사건을 말할 것이요 그들은 그를 성읍에 받아들여 한 곳에 두어 자기 집에 거주하게 하고.
피해 보복자가 그의 뒤를 따라온다 할지라도 그들은 그 살인자를 그의 손에 내주지 말지니 이는 본래 미워함이 없이 부지 중에 그의 이웃을 죽였음이라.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그들이 납달리의 산지 갈릴리 게데스와 에브라임 산지의 세겜과 유다 산지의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과
여리고 동쪽 요단 서쪽 르우벤 지파 중에서 평지 광야의 베셀과 갓 지파 중에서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지파 중에서 바산 골란을 들어갈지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이는 곧 이스라엘 모든 자손과 그들 중에 거주하는 거류민을 위하여 선정된 성읍들로서 누구든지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도망하여 그가 회중 앞에 설 때까지 피해 보복자의 손에 죽지 아니하게 하기 위함이라.
아멘. 자, 오늘의 본문은 도피성 제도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불을 좀 켜주실 수 있나요? 도피성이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도망해서 피하는 성이다, 그런 뜻입니다. 특별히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장소인데요. 이 도피성 안에만 들어가 있으면 누군가의 복수로부터 절대 안정을 보장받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 도피성을 바라볼 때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저는 이 도피성이 성경에 많은 제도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 가장 만화 같은 일이라고 생각이 될 때가 있어요. 여러분, 어렸을 때 얼음땡이라는 놀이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얼음땡. 얼음땡 해보셨죠? 얼음땡에서 술래에게 쫓기다가 마치 얼음한 것과 같은 그것이 바로 도피성이고요. 여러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해본 적 있으십니까?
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그거 아시죠?
네.
거기서 쫓아오는 술래를 피해서 다시 출발선에 되돌아온 것과 같은 여러분, 와리가리라는 놀이 해보신 적 있어요? 두 기둥 사이에서 테니스공 이렇게 손으로 치면서 술래가 잡기까지 도망가는 와리가리 할 때 술래가 잡으러 오면 양편에 그 기둥을 잡으면 안전하잖아요. 와리가리 할 때 양편에 있는 기둥을 잡은 것과 같은, 그러니까 마치 우리 어릴 때 하던 놀이에서 나오는 규칙과 같은 이런 유치한 제도가 성경에 나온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도피성을 읽을 때 이게 좀 비현실적이라고 느껴지는 또 다른 이유는요. 오늘날 법치국가에서 도피성이라는 제도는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서는 과실로 인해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한 자는요, 과실치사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2년 이하의 형이나 또는 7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지게 되는데요. 이처럼 도피성이라는 제도는 현실적이지도 않고 만화 같아서 세상의 원리와 맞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세상을 지배하는 원리가 있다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인과율이라는 원리입니다. 여러분, 인과율은 무엇입니까? 원인이 있으면 그에 마땅한 결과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세상의 대부분은 이 인과율의 지배를 받습니다. 제 다음 주에 결혼기념일인데요. 결혼기념 8주년입니다. 제가 작년인가 재작년쯤에 아내가 기억하지 못하는 것 같고 그래서 그냥 한번 넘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대재앙이 임하더라고요. 결혼 기념일을 잊어버리는 죄를 저지르면 아내에게 엄청난 타박을 받게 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혼나게 됩니다. 또 제가 프로포즈를 할 때, 프로포즈가 결혼해달라고 하는 거잖아요. 검소하게 하기 위해서 반지 없이 나랑 결혼해줘라고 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laughs> 최소한 어떤 이벤트라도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냐고 엄청난 타박을 받고 이후로 뭔가를 잘못했을 때 항상 덤으로 끼어 나오는 그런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때 나 서운했었다. 그때 나 기분이 안 좋았었다. 또 아내에게 무수히 남발했던 공약 중에 지키지 못했던 것들, 너를 위한 영상을 만들어주겠다. 아직까지 못 만들어주고 있는데 또 너를 위한 노래를 작곡해주겠다. 아직까지 못 만들어주고 있는데 기분이 안 좋은 일 있으면 그때 약속했던 거 언제 해줄 거냐.
타박을 받게 됩니다. 제가 잘못했기 때문에 그에 따르는 대가를 치르는 것이죠. 여러분, 내일이 시험인데 공부를 하지 않았으면 객관적으로 좋은 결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습니다. 사람을 죽였으면 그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인과율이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인과율이 지배하는 이 세상 속에서 도피성 제도라는 다소 현실적이지 않은 이런 제도를 명하셨다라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줄까요? 바로 하나님은 세상의 원리를, 자연의 법칙을 넘어선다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사랑은요, 세상의 틀과 세상의 원리를 넘어섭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그 존재가 인과율을 무시한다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이 세상 속에서도 내일이 시험인데 오늘 공부 안 하면 객관적으로 좋은 시험 결과를 기대하기가 어렵잖아요. 하나님은 인과율을 무시하지 않지만 그 인과율에 하나님이 굴복하지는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 세상의 법칙과 원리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켜서 우리는 인격적인 사랑이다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왜 인격적일까요? 법대로, 원리대로, 규칙대로만 하는 것은 여러분 법적이라고 부르지 인격적이라고 안 부르잖아요. 우리는 원리 원칙적인 사람을 가리켜서 때때로 비인간적이라고 부르곤 합니다. 저는 특별히 우리 리더들을 대할 때나 제자 훈련생들을 대할 때 원칙적으로 대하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왜냐하면 틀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지체들이 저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목사님이랑 이야기하면 벽을 앞에 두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라고 이렇게 말을 많이 합니다. 원리 원칙적으로만 대하니까요. 제가 우리 리더들 중에서 가장 원리 원칙적으로 대했던 사람이 있다면 여러 사람이 있겠지만 우리 신보현 리더가 기억이 많이 납니다. 왜 이 친구에게 특별히 원리 원칙적으로 대했었냐면 이 친구 어렸을 때 탱크 타고 놀았고 시골에서 올라왔기 때문에 야생마 같이 길들여지지 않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틀을 만들어줘야 될 필요가 있었어요. 안 돼. 이렇게 하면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이 친구가 저와 이야기할 때 목사님하고 얘기할 때는 로버트랑 이야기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원리 원칙적인 사람은 비인간적으로 느껴지죠. 로버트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인격적인 부모는 자녀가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두들겨 패지만 팬 후에는 꼭 안아주는 법입니다. 맛있는 것으로 먹여주죠. 제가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입니다. 제가 초등학생 때 1987년, 1988년 그때인데요.
수리수리라는 껌이 있었어요. 슈퍼마켓에. 이걸 사면 보통은 판박이가 나오지만 이따금씩 반짝이 스티커가 나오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끼리에는 그 반짝이 스티커를 우표책에 모아서 서로에게 자랑하는 것이 유행이었어요. 근데 저는 제가 살 때 판박이만 나오고 반짝이가 하나도 안 나왔고 옆집 형은 반짝이 스티커를 많이 갖고 있었습니다. 그게 너무 탐이 나서 내 마음대로 내 집에서 5,000원을 가져다가 옆집 사는 형한테 그 반짝이 스티커를 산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 1987년, 88년 그때 초등학생에게 5,000원은 굉장히 큰 돈이었죠. 그 사실을 안 저희 어머니께서 저를 헤라라고 하죠. 구두주걱으로 엄청나게 매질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쫓겨나서 복도에서 집 문이 잠긴 채로 문 밖에 오래 서 있었고 매를 맞은 채로 울고 있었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어머니께서 저를 다시 부르시고 꼭 다시 껴안아 주시면서 미안하다고 하시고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여러분, 인과율에는 지금 제가 말한 이 후반부는 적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후반부가 무엇입니까? 어머니께서 저를 다시 부르셔서 미안하다고 하시고 안아주시고 울어주시는 것. 인과율에는 이 부분이 적용되지 않는 것입니다. 인과율은 세상의 법칙은, 자연의 법칙은 잘못하면 매를 맞는 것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의 법칙에는, 자연의 법칙에는 여러분을 위해 다시 안아주고 함께 울어주는 것은 없습니다. 그 법칙에 맞느냐, 그르냐, 그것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요, 세상의 법칙을 넘어섭니다. 그분의 사랑은 인격적이고요. 그분은 우리의 인격적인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세상에서는 쳐 맞아야 되는 그런 놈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잘한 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쳐 맞아야 되는 놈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어때요? 희망이 있는 놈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봤을 때 일생을 낭비하며 산 사람도 하나님의 사랑 앞에서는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런 인격적인 아버지이심을 기억할 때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사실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버지께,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수 있다는 말을 쉽게 바꾸면 어떻게 될까요? 기도할 수 있다는 말, 그것은 하나님께 떼를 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떼 쓰는 것이 통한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이 떼 쓰는 것이 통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법원의 재판장 앞에 우리가 죄인으로 섰을 때 떼 쓰는 것이 통할까요? 법조문 앞에서는 떼 쓰는 것이 통하지 않는 법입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도피성을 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마음을 담아 기도할 때 세상의 법칙을 넘어서 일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삶에 간섭해 주세요. 하나님 제 마음을 회복시켜 주세요. 하나님 무너진 관계를 다시 일으켜 주세요. 하나님 제 상처를 치유해 주세요. 하나님 저의 병을 치유해 주세요. 여러분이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 오늘 기도할 때 인과율을 넘어서 도피성을 만들어 주시고 그 인격적인 사랑의 따뜻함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오늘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기 원하는데, 나는 용서받았네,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으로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이 찬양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용서받았네, 나는 용서 받았네, 살아계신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으로 용납되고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진실하신 아버지 사랑. 다시 한번 나는 용서받았네, 나는 용서받았네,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으로 용납되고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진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갈 때 두려움 전하 없네, 주께 예배드릴 때 기쁨과 평안. 나는 용서받았네, 나는 용서받았네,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으로 용납되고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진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예배드릴 때 기쁨과 평화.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갑시다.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예배드릴 때 기쁨과 평화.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예배드릴 때 기쁨과 평화 있네.